사실은 올림푸스 카메라를 제가 제일 처음에 산 게 이 모델입니다. 사실은 검정색을 제가 제일 처음에 샀었고, 그 다음에 요 ep3 또 두 번째 모델이긴 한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사연이 있어요. 제가 경기도에서 이제 일을 막 시작했을 때, 저는 지방에 살아가지고 막 당근이나 이런 게 되게 활성화되진 않았던 시절이었고, 근데 갔는데 어느 날 되게 힘들게 일을 끝내고 집에 딱 들어갔는데, 제가 당근에는 카메라 브랜드나 모델명으로 알림 설정을 해놓거든요. 이게 띵동 하는 거예요, 집에 도착하자마자. 그래서 봤더니 어떤 분이 이 모델 그대로입니다. 이거를 뭐 그때 당시에는 뭐 배터리도 없었고 좀 부족한 부분이 좀 있긴 했었지만 공짜로 주신다고, 무료 나눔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정말 순식간에 한 열 몇 개? 메시지가 갔더라고요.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저였고, 근데 제가 뭐 경품 당첨도 돼본 적도 없고 로또도 매주 사지만 뭐 크게 뭐 대박 난 적도 없고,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오시더라고요. 근데 제 거래 내역이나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는가 모르겠는데, 뭐 당시에 뭐 그 프로필 사진에도 카메라를 들고 있는 모습을 좀 찍어 놔가지고 그게 인상적이셔가지고 그 중에 저를 선택을 하셨다고 했고, 좀 외진 곳에 있어가지고 택시비만 한 4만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. 무료인데 무료는 아니죠. 근데 워낙에 요 카메라들을 가지고 있었던, 요거는 그때까지는 다 없었던 것 같고, 뭐 몇 개 모델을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이미 쓰고 있었던 검정 모델을 제가 들고 갔던 상태라 배터리 충전돼 있는 거 한 개를 들고, 뭐 렌즈도 없다고 하셔가지고 렌즈도 챙겨가지고 가서 바로 테스트를 하고, 어차피 뭐 테스트 안 됐어도 들고 왔겠지만, 그래서 들고 오면서 그분한테도 공짜로 줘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, 만약에 누군가가 제 주변에 카메라를 배우고 싶다고 그러면 제가 요 모델을 대여를 해가지고, 그 친구들도 카메라를 즐길 수 있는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게끔 저도 노력하겠다 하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걸 받아온 거예요. 네. 올림푸스 카메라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배터리로 다 연동이 되거든요. 거의 다 같은 배터리를 씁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이 너무나 편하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굳이 이 올림푸스만 모으고 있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. 이미 배터리는 다 가지고 있긴 한데, 아, 이것도 배부른 배터리가 들어갔나 안 나오네. 이 안에도 어떤 사진이 있을 것 같은데 뭐 특별하게 설명드릴 건 없습니다. 제가 뭐 그런 스토리가 있었다. 그리고 화질이나 조작성, 그리고 자, 크게 달라진 점은 자, EP2 하고 3를 비교해 보시면 이 다이얼이 일로 옮겨가면서 자, 이게 생겼죠. 제가 라이트를 많이 사용하진 않는데 이렇게 라이트가 빌트인 돼 있는 경우에 그래도 가까이 있는 한밤중, 요새 말하는 그 뭐 레트로 막 감성샷 인물 사진 대부분이 뭐 별거 없습니다. 이런 식의 조그마한 라이트를 터트려서 찍어 가지고 인물이 좀 부각되고 색감 자체가 자연스럽지 못한 느낌을 오히려 주더라고요. 이제 그런 식으로 찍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크죠. 그리고 뭐 외장 뭘 들고 다니기는 좀 불편하기도 하니까, 특히나 이 작은 사이즈의 센서가 물론 뭐 요런 거에 비하면 센서가 뭐 한 제가 보기에는 한 4-5배 큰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거기서 근데 뭐 카메라를 전형적인 이런 컴팩트 줌은 뭐 서브용으로만 사용하는 거고, 뭐 한밤중에는 솔직히 이건 쓰기가 많이 힘들거든요. 그래서 뭐 풀 프레임 쓰시던 분들한테는 크롭 센서가 부족하게 느껴지고, 크롭 sensor 쓰시던 분들한테는 이것도 많이 부족하게 느껴지긴 하겠지만 EP1하고 2로 넘어가는 사이에 업그레이드 된 내용들보다는 EP3부터가 좀 제가 느끼기에는 P 시리즈 중에 그래도 굉장히 준수한 성능으로 이제 좀 쓸 수 있는 제품들이 모델이 아니었나 싶어요. 그래서 요거 이 이후에도 몇 개 좀 괜찮은 모델들이 있는데, 저는 그 모델들을 중간에 다시 모으는 건 낭비라고 생각하고요. 그 좀 뭐라 해야 되지? 굉장히 중간적인 입장에 있는 거고, 차라리 가게 된다면 바로 펜 F로 가는 게 맞다고 봐요. 그래서 이제 그거 한 개 구하는 게 이제 제가 원하는 거고, 아마 펜 F는 이런 식의 프레스 철판을 쓰지는 않을 것 같고, 뭐 좀 더 되게 프리미엄 필이 있다고 하고 뭐 weather sealing이 안 된다고는 하지만, 그래도 어차피 이런 렌즈들이 weather sealing이 안 돼 있는 걸로 알거든요. 안 돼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올림푸스 펜 시리즈를 쓰시면서 weather sealing 되는 걸 찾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사실 micro Four Third도 여러 모델을 보유하고 있다 보니까 다양한 화각의 단렌즈나 또는 저기 망원 줌 렌즈도 다 가지고 있는데, 결과적으로는 제가 지금 아까 잠깐씩 보여드렸던 이 렌즈들이 제일 좀 가성비도 좋고 물론 요게 제가 느끼기엔 45mm가 가성비가 제일 좋고요. 그 다음에 좀 비싸긴 하지만 이거는 만듦새 자체가 너무 좋고, 특히나 요 링 움직이는 거, 요거 그 느낌도 자체도 좋고, 그리고 표준 화각 안에 들어가는 거의 뭐 표준 화각에 가까운 화각이기 때문에 뭐 좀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. 그래서 이런 거랑 이렇게 매칭을 하면 이쁘다. 예, 뭐 굳이 뭐 껴서 보여드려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올림푸스가 좋은 점이 일단은 외장 뷰파인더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, 이게 굉장히 큰 매력이죠. 자, 보면 자, 요거 같은 경우에는 VF3가 껴져 있고요. 색깔 때문에 이건 다른 데 끼기가 좀 안 어울려 가지고 요 바디에 껴놨고, 그리고 요 VF3가 VF2보다 좀 크기가 작아 가지고 밸런스 자체가 VF2는 그냥 P 시리즈에 끼면 됩니다. 요거에 맞는 사이즈고요. 부피가 많이 크기 때문에 요걸 여기에 끼면 좀 밸런스가 깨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다 이런 식의 액세서리들은 오히려 바디보다 비쌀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요거는 호환도 되고 여기저기 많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범용성이 좋죠. 그래서 비싸긴 하지만 한두 개 정도 가지고 있는 건 나쁘지 않고, 자, 이쁘죠. 카메라 자체가 느껴지는 느낌도 너무 좋고, 여기에 간단하게 자, 저 외장 뷰파인더 끼시고 사용하는 거. 성능, 체감상 이게 확실히 더 빠르고 좋습니다. 뭐 포커스도 빨리 잡고요. 그리고 노이즈나 이런 것도 좀 더 좀 줄어들어 있고요. 이제 대신에 좀 되게 거친 맛을 좋아하신다 그러면 P1 나쁘지 않습니다. 어느 정도의 강약만 확보되면 노이즈 자체도 이뻐 보인다고 좀 느껴지기 때문에 뭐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아요. 요걸로 찍은 사진도 꽤 있고, 요거는 제가 대충 지역이나 이런 걸 기억하기 때문에 그것도 예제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프닝에서 P1 설명하면서 올림푸스의 전반적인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군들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했기 때문에 좀 거기서 시간을 많이 뺏겼고, 만약에 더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앞전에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일단은 좀 자주 사용했던 모델 위주로 요놈, 그리고 아마 P3를 제일 많이 사용했을 거예요, 저는. 그리고 요놈 이것도 뭐 약간의 뭐 예제 사진 정도 올릴 수 있을 정도로 찍어 놓은 것 같고, 자, 요거 이제 샘플 사진 보여드리면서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 친구 OMD E M10 마크 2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